안녕하세요. 제 유튜브를 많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천억 자산가의 지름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12월 24일이고요. 현재 시간 저녁 8시 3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입니까? 또 이제 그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오늘 그죠? 여러 행사가 있겠습니다. 오늘 이제 어제도 뭐 환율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 환율이 그죠? 뚝 떨어졌네요. <laughs> 완전 우리나라 환율 요술방망인데요. 하루 만에 1원도 엄청난 차이가 나는데 어제 1482 마지노선이었거든요. 근데 어제 1485원까지 갔었는데 제가 이제 이 환율 부분에 대해서 우리 회원님들께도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오늘 한 30원 떨어져가지고 1449원 07원으로 마무리가 되고 있고 지금도 움직이고 있는데 30원 지금 거의 뭐 31원 정도 그죠? 근데 이제 이 환율이 왜 중요하냐, 그죠? 그 나라의 화폐 가치, 그죠? 아무래도 이제 희소성이 있으면은 그 달러는 그렇게 그죠? 무작위로 찍어내는데도 어떻게 해서 가치가 자꾸 높아지느냐. 찍어내면 전부 다 각 나라에서 막 다 재놨잖아요, 달러를. <laughs> 그렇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환율 부분과 맞물려서 우리 시장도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런 것들이 조금 방향성을 조금 연관고리를 갖고 있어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오늘 우리 유료 회원님께 말씀을 드렸거든요. 엄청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제 그 흐름을 그죠? 인지하고 있어야 된다. 지금 이제 이렇게 내려갔지만 또 이제 어떻게 됐을 때 어떤 상황이 될 수가 있다. 이런 걸 제가 쫙 시나리오를 이제 만들어서 말씀을 드렸거든요. 과거에 우리가 이제 IMF를 겪었을 때, 그죠? 또 미국이 2008년도 리먼 브라더스, 그죠? 지금 이제 우리가 이제 환율이 이제 이래 내린 것이 양도 소득세입니까, 그죠? 그 지금 서학개미들 5천만 원 뭐까지는 어떻게 어떻게 해주겠다. 뭐 한 돈 1,000만 원, 그죠? 어떻게 어떻게 해주겠다. 이제 지금 사실 이 서학개미가 나가 있는 미국 시장에 투자한 돈이 20대, 30대, 뭐 40대, 뭐 50대, 그죠?
거의 코스닥 시총하고 맞먹습니다. 지금. 그럼 작은 건 아닙니다. 우리나라 코스닥 전체 시총 한 이제 200조에서 240조, 뭐 250조 이렇게 되는데 지금 거의 한 240조가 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돈이 다 들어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코스닥 시장 완전 폭발적이겠죠. 그죠? 그리고 지금 보면 시장에서 계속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면은 우리나라에는 뭐 하이닉스 사라 뭐 이런 식으로, 그죠? 특정 종목을 뭐 미국 시장 엔비디아, 테슬라 뭐 그런 것처럼 애플 뭐 이런 것처럼, 그죠? 근데 이제 그런 시장하고 우리 시장하고 조금 이제 차별은 있지만은 이제 앞으로 우리도 그 미국 시장의 엔비디아 뭐 테슬라 이런 것처럼 우리도 뭐 그죠? 하이닉스, 현대차 뭐 이런 식으로 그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누가 만드느냐? 우리가 만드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나라 있고 내가 있거든요. 우리가 이제 우수한 민족이잖아요. 전 세계에서 80% 이상 고등교육을 받은 나라는 없습니다. 예. 너무 똑똑하다 보니까 뭐가 되느냐니까 나만 살려고 하는 겁니다. 눈이 밝다 보니까. 그래서 사실 이거 <clears throat> 미국 시장에 투자하는 게 언제부터 했냐면 그전에는 아니었는데 본격적으로 이루어진 게 언제냐면 2010년도, 지금부터 한 15년 전부터 진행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많은 돈들이 이제 빠져나간 건 사실이에요. 사실인데, 물론 이제 지금도 뭐 달러를 바꾸고 뭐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나라가 있어야 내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뭉치게 되면요, 정말 세계에 우뚝 설 수가 있어요. 우리 국민성의 가장 큰 단점은 뭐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우리 국민성은 뭐냐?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파요. 참 그 신기해. 남이 어떻게 하는 건 상관이 없는데. 그래서 결국 뭐냐면 내 민족의 내 주변에 내 옆에 친구가, 내 옆에 형제가, 내 옆에, 그죠? 누군가가 잘 되면은 그냥 배가 아픈 거야. 그죠? 그래서 나 혼자 살기 위해서 저 이국만리 저 가서 미국 시장에 투자를 해가지고, 그죠? 거기서 뭐 테슬라 뭐 사가지고 차도 뽑고 뭐도 뽑고 막 이렇게, 그죠? 막 하시지 않습니까, 지금? 그죠? <clears throat> 그 나쁜 건 아니에요. 뭐 어디든지 뭐 투자해서 수익 구조를 형성하는 것은. 근데 이제 이렇게 이제 조금 힘들 때, 나라가 조금 힘들 때 살짝 힘을 모아가지고, 그죠? 우리가 다 같이 우리 주식시장을 좀 약간 부양시켜주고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멋진 선진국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제 지금 정부에서 이제 그런 어떤 정책들을 쓰고 있는데, 이제 지금 뭐 가 있는 서학개미들은 콧방귀도 안 끼잖아, 그죠? 예. 근데 또 거기서도 또 뭐 제 생각과 같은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은 한 30%만 돌아온다 하더라도 한 70조, 80조만 돌아와도 그거 상당하거든요. 작은 거 아닙니다. 자, 이제 저희들은 오늘 오늘도 수익이 났어요. 아, 참 제가 짧게 먹고 다시 잡고 뭐 이래 해도 되는데 제가 한 번의 목표가를 위해서 일단 현재까지는 제가 이제 뭐 좀 키워서 먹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12월 1일부터 오늘까지 한 684만원 정도 아직 현재 이렇고 아직 거래일수가 한 3일 정도 남아 있거든요. 가지고 있는 것들 이제 짠 해가지고 팔면은 뭐 어느 정도는 좀 나올 것 같아요. 제가 1000만 원까지 만들어 드린다고 했는데 뭐 그건 아무도 모르니까 가지고 있는 게 막 빵 떠버리면은 뭐 금방 1000만 원도 될 수가 있어. 300만 원도 벌 수가 있는데 여튼 오늘 이렇게 좀 진행이 됐고 또 오늘 우리 회원님들께서도 또 이 감사후기를 또 써주셨어. 그죠? 감사후기를 어떻게 써주셨느냐 보면은 내꺼 하자니, 그죠? 조금 느렸지만 그때 이제 한라캐스트 매도 못했는데 오늘 다 매도기에 또 주죠. MGS님, 그죠? CHA님, 소량기님, 세계여행님, C2님, 부자아빠, 돈달쌤님, 천왕아리랑님, 수박삼삼님, 그죠? 오늘 또 많이 써주셨네요. 파크민님, KIK님, 행복한 순이님, 파스블님, 토끼짱님, 여기까지네. 파스블님까지, 토끼짱님까지. 이렇게 이제 감사후기를 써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지금 시장은 어떻게 보면은 좀 약간 조금 무거웠죠. 그죠? 지금 보면은 이제 천일고속, 동양고속 이런 거 막 개인들이 막 달라붙어가지고, 그죠? 한번 뜯어 먹어 볼 거라고 <laughs> 발부등을 치는데, 이제는 그런 급등주들, 그런 패턴은 좀 많이 지났기 때문에 이제는 좀 새로운 여러분들의 어떤 매매 기법 이런 거를 좀 구사해야 됩니다. 예. 그거는 다른 거 없어요. 제 방에서 딱 이 종목 이렇게 트레이딩하는 방법 외워보고, 그죠? 지금 급등주라니까 무조건 상친 종목들, 그죠? 뒤풀이 파동 들어가갖고 막 좀 먹으려고, 그죠? 이제 그런 것들도 안 먹힐 때가 있어. 먹히는 종목이 있고 안 먹히는 종목이 있다고요. 일단 오늘 제가 이제 우리 회원님들께 보내드렸던 거 보면은 7시 42분에 자, 오늘 또 성공 투자합시다 이렇게 보냈는데, 제가 오늘 우리 회원님이 가지고 있는 종목을 넥스트 트레이딩 시간에서 매도를 딱 드렸거든요. 근데 한 또 주당 한 1,000원 정도 못 미치게 딱 그 내가 매도를 딱 줘나마는, 그죠? 물론 이제 아무데나 팔아도 수익인데 딱 그걸 못 미쳐가지고 제가 그게 너무 집중을 하다 보니까 와, 오늘 진짜 제가 방송창을 8시 반에 여는데 그 집중하고 있는 거예요. 머릿속에는 내가 8시 50분에 방송한다는 그 생각만 갖고 방송을 열어야 된다는 걸 깜빡 까먹은 거예요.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장중에도 제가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항상 화수금은 10시 반에 전화 연결이 있는데 그 전화 연결하기 전에 제가 원고를 보내줘야 되거든요. 오늘 하루에 뭐 간략하게 이제 이런 시장이다. 계속 까먹어. 예. 그만큼 제가 제 열정은 어디에 있느냐. 우리 회원님들 한 푼이라도 벌어주려고 <laughs> 크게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그게 딱 빠지다 보니까 그래서 사실 제가 학교 다닐 때 공부할 때도 그랬거든요. 딱 공부를 하잖아요. 아무것도 안 들리고 아무것도 생각나지 않고 딱 오로지 그것만 딱 하거든요. 그게 그 근성이 아직도 남아 있어가지고 딱 제가 그 부분에 신경을 쓰면은 딱 그것만 집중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그랬다니까. 그래서 회사 담당자분이 전화 와가지고 깜짝 놀랐다니까. <laughs> 그 시간을 보니까 막 40 몇 분이야. 나는 이제 50분에 방송을 시작한다 이 생각을 딱 하고 8시 9분에 그래가지고 이 종목을 내가 얼마에 팔아라 했는데 얼마에 팔아서 40만 원 챙기자 했는데 한 30 몇만 원 챙길 수 있었는데 아이고 더 이상 갈 수 있으니까 기다리라고. 8시 14분에 3천만 원 계좌 그죠? 천천히 매도해라 이렇게 또 말씀을 드렸고 8시 55분에 3천만 원 계좌 어제 우리 형님이 수익 내신 분도 있어. 수익이 났어. 그래서 내가 다문 뭐 10만 원이라도 챙기라 했는데 오늘 못 챙기신 분은 뭐 오늘 조금 현금해도 되고 가지고 있으면 더 먹어. 오늘 한라캐스트 보세요. 제가 한라캐스트 그날 2만 원 매도 라인 줬는데 너무 빨리 그죠? 매도를 확 해가지고 했는데 오늘 결국 뭡니까? 오늘 또 2만 원에 매도할 수 있죠. 주잖아. 시간 많이 걸려서 3, 4일 딱 기다리면 또 오잖아. 그러니까 그 종목은 아직 슈팅이 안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제 여유가 있으신 분은 조금 들고 있으라 했거든요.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10시 33분에 3천만 원 계좌 그 종목도 한 번 더 매수를 해라 해가지고 이게 오늘 수익권에 싹 들어갔었거든요. 아, 요것도 진짜 기다려보세요. 이것도 지금 오늘 수익권 들어갔다가 막 밀렸다 이랬는데 물량이 조금 되니까 기다려보자고. 10시 46분에 3천만 원 계좌 그것도 종목 있어. 그 추가 매수하지 말고 이제 딱 그림을 그리고 있으니까 걔네들은 한번 슈팅 나오면 거의 10% 20%예요. 딱 기다리시고. 그 다음에 10시 58분에 3천만 원 계좌 우리가 그 보유하고 있는 종목 오늘 또 수익권에 들어갔는데 내가 그 종목은 조금 끌고 가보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재수 좋으면 오름테라퓨틱스처럼 될 수도 있어. 단 뭐요 조건이 있어. 재료가 딱 멋져야 돼. 그 재료가 한 1월 중에는 나올 수가 있어요. 일단 보자고요.
그 다음에 3시 20분에 수고 많으셨습니다. 즐거운 성탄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보유 종목 걱정 마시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보냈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또 저녁에 7시 12분에, 그죠? 또 여러분들께서 또 이제 또 이 좋은 성탄절 이브에 또 주식 걱정하실까봐 또 문자를 하나 보냈죠. 회원님 저녁 식사는 하셨나요? 오늘 밤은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즐거운 시간 가지시고 주식은 전혀 신경 쓰지 마시고 내일까지 편히 쉬시다가 금요일날 뵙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제가 문자를 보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드리는 종목은 여러분들께서 이해하기 솔직히 힘든 그런 종목들이니까 반드시 제 리딩을 들으셔야 되고, 더더욱 제 리딩을 들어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앞으로 환율과 주식시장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 것인가. 오늘 내가 우리 회원님들께 시나리오를 딱 써드렸거든요. 근데 오늘 들을 때는 기획 뭐 한번 슬쩍 스쳐 들으시겠지만 또 어느 순간 되면 어떻게 되느냐면 까먹어요. 딱 여러분들이 까먹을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딱 돼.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항상 제 방송을 들으면서 어떻게 해야 된다? 대응을 할 수 있는 그런 자세가 딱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방송의 가치가 있을 거라는 거. 내년에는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누구보다 더, 그죠? 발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소스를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 명심하시고요. 여튼 하여튼 내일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금요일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